이 아이는 자라서 어른이 된 후 현대사회에서 악역 전문 배우의 한 획을 긋게 됩니다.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한국뿐만 아니라 대만, 베트남, 싱가포르 등 10개국에서 넷플릭스 1위를 기록 중인 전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드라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탈도 많고 탈도 많지만 작가계의 흥행 보증수표라 불리는 김은숙 작가님의 신작 넷플릭스 더 글로리에서 3대 년을 맡고 있는 어디까지나 드라마에서 말입니다. 주인공 문동은을 지독하게 괴롭히다 역관광 당하는 중인 박연진, 이사라, 최혜정의 간략한 작중 만행들과 함께 본캐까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작중 희대 년 서열 3위부터 영예의 1위 탑 년까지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중 캐릭터는 어디까지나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이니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글로리 캐릭터 최혜정. 공신력 있는 조사기관 도비 리서치에서 강약약강을 3살 버릇 80까지 지키며 살아갈 것 같은 캐릭터 영예의 대상.
강약 중
일제시대 드라마였다면 친일파, 6.25 전쟁 드라마였다면 빨갱이, 60부작 연속극이라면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웃으며 말리는 시누이로 나왔을 것 같은 상류층으로 올라가기 위해 강자에게 물심양면으로 그랜저라는 끝판 앞잡이 캐릭터.
그랜절이란.
부모님께서 세탁소를 운영하셔서 그런지 신체의 어떤 장점으로 인해 그런지는 절대 알 수 없지만 작은 사이즈의 상의를 주면 늘려서 돌려줄 것 같은 캐릭터.
가슴 다 늘어났어.
모든 큰 걸 좋아하시는 분, 에르메스 과일 바구니를 좋아하는 분,
과일 바구니가 너무 내 스타일이라.
체육 선생님의 그녀입니다.
혜정이가 체육 찾잖아.
더글로리에서 학폭 가해자 5명 중 손명호를 제외한 본투비리치 3명에게 납작 엎드려 산소호흡기로 간신히 목숨만 부지하고 있는 캐릭터로 문동은이 없었다면 새로운 빵 셔틀이 될 운명을 타고난 캐릭터죠.
너 그때 문동은 아니었으면 너였어.
그래도 근성 하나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결혼식 축의금 얼마일 건데?
100.
가진 것 없이 태어나 스튜어디스가 되었고 직장에서는 나름의 직업의식도 있지만
헐, 대박.
자장가 좀 불러줄래요?
따뜻한 물수건 한 장 가져다 드릴까요?
개버릇 남 못 준다고
지랄 말고 자.
성인이 되어서도 본투비리치 가해자들에게는 무시당하고 슬슬 기지만 매장 직원들에게 하대하며
야, 저거 보여줘.
후배 스튜어디스에게 본인의 마네킹, 피팅 모델을 시키기 위해 신체 조건을 똑같이 맞춰오라는 극악의 숙제를 내준
나랑 몸무게 맞추라고 했지. 핏이 달라지잖아.
강약약강의 표본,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본캐 차주영, 1990년생 170cm, 50kg라는 우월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세경, 박신혜, 박보영, 최우식, 김민석, 도끼와 동갑입니다. 특히 박보영씨 팬입니다.
진짜?
더글로리에서는 그저 근성만 있는 캐릭터였지만 현실의 본캐는 다릅니다. 중학교 졸업 무렵 말레이시아로 유학을 간 후 고등학교를 1년 조기 졸업하여 솔트레이크 시티에 위치한 미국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고등교육기관인 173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공립대학 40위, 세계대학 랭킹 139위에 빛나는 유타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 한국어를 비롯해 영어에 능통하고 일본어와 중국어, 독학으로 독일어까지 가능한 언어 능력자이자 뇌생녀입니다.
사람들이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대학생으로 봤다고 하는데 왜 그랬는지 이유는 어렴풋이 알 것 같긴 하지만 그렇다고 대놓고 안다고 이야기하기도 뭐해서 패스하겠습니다. 이분 몸매 피지컬만 좋은 게 아닙니다. 현실에서 더 글로리 가해자들과 싸우면 충분히 쌈 싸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운동을 사랑하는 검도 3단의 운동인입니다. 또한 초등학교 때부터 현대무용을 배웠고 현대무용이 취미생활이기도 하니 기본적으로 몸 쓰는 걸 굉장히 잘하는 것 같네요. 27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연예계에 데뷔해 출연한 작품이 많지는 않습니다. 2016년 현피 이벤트, 문제 많았던 프리허그 이벤트, 원작자 무시 논란 등으로 구설수에 휩싸인 tvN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에서 주인공 유정을 짝사랑하는 악녀 조연 남주현 역할로 데뷔하게 됩니다.
너 선배가 안 도와줬으면 리포트 못 냈을 뻔했다며.
정식 데뷔 전 웹툰 원작 드라마 닥터 프로스트 3화에서 백화점 직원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치즈 인 더 트랩 이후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단역, 기녀, 애심역,
예, 좋아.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는 돈 많은 남자를 만나 본인을 희생하며 물심양면으로 뒷바라지한 남자친구를 차버리고 출세욕에 눈이 먼 악녀 조연 최지연 역,
저한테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2017년 MBC 2부작 특집 웹드라마 빙구에서 조연 유신영 역, 저글러스에서 주인공에게 자격지심과 질투를 느끼며 힘든 상황에 몰아넣는 조연 마보나 역,
근데 그 얘기를 왜 나한테 하는데?
2018년 시청률이 지지부진했던 SBS 드라마 기름진 멜로에서 주인공을 배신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조연 석다리 역,
나는 내 아버지가 중국집 하는 게 창피했어.
2020년 나를 사랑한 스파이에서 디자이너로 위장한 인터폴 산업기밀국 비밀요원 조연 황설아 역,
두봉씨.
2021년 OCN 드라마 키마이라에서 탐사보도팀 기자 조연 김효경 역,
어디 그걸로 특종이 되겠어요?
2022년 많은 사람들에게 쓰레기 같은 결말로
어이가 없네.
동포청년이라는 유행어만 남기고 사라져버린 웹소설 원작 재벌집 막내 아들 덕에 재평가받고 있는 같은 웹소설 원작의 어게인 마이 라이프에서 수행비서이자 저승사자 조연 한지연 역으로 출연했었습니다.
죽으면 안 아프다고 누가 그래요?
저는 이때 차주영 배우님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매력있는 비주얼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보였던 우월한 몸매로 인해 구글링을 해본 건 절대
지랄하고 도비TV.
왓챠 8부작 드라마 최종병기 앨리스에서 악당 장사장의 부하직원 조연 양양역,
그만 봐.
그리고 대망의 넷플릭스 드라마 더글로리에서 조연 최혜정 역으로 인지도가 수직 상승 중입니다. 여세를 몰아 올 3월 말 공개되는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에서 주인공과 연적관계인 역할 장세진 역으로 출연하는데 드디어 첫 주연작을 맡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작품에서 연기하는 캐릭터마다 이미지를 비롯하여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른데 배우의 특성상 캐릭터에 따라 이미지는 다를 수밖에 없지만 외형 자체가 달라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어 어떤 연기든 잘 어울리고 소화할 수 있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치즈 인 더 트랩과 최종병기 앨리스, 더 글로리에서의 모습은 같은 사람인가 싶을 정도의 외형입니다. 배우 이전에 광고 모델로 먼저 활동하기도 했었습니다. 2014년 LG 스마트폰 아카, 2015년 지마켓 스마트폰 충전센터,
발랄한 스타일은 더 발랄하게.
2015년 스마트폰의
2015년 설화수리 적송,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좋은 느낌, 여행앤
편안하다.
여자는 다른.
라이프, 2015년에서 2016년 K2 아웃도어, 2016년 카스 맥주, 2017년에서 2020년 뉴트로지나 아시아 글로벌 모델 등의 광고 촬영을 했는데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는 지금 다른 광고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늦은 나이에 대비해서 인지도가 마구마구 높은 배우는 아니지만 더 글로리로 수직 상승 중인 인기가 날로 날로 더 높아져 다채로운 연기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상에 3명의 배우들을 담으려고 하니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한편에 한 배우씩 소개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두 번째 배우 이사라 역의 김히어라 배우 영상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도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영화나 드라마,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여러분은 댓글만 남겨주세요. 영상은 제가 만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슴 다 늘어났어. 그냥 너 쳐 입어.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